주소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주소라고 하냐? 그래서 민법상은 우리는 주소하고 주민등록법상의 주소라는 개념이 다르단 말이죠. 주민등록법상 방금 뭐라고 그랬어요? 그것은 30일 이상을 거주하면 반드시 전입신고를 해. 근데 우리가 보통 주소지 물어보면 꼭 주민등록법상의 전입신고지를 물어보죠. 사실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우리가 민법상의 주소라고 하는 것은 생활의 근거가 되는 것이죠. 이 생활의 근거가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만약에 내가요, 매일요, 이 부동산 토마토 TV에 나서 매일 1년 내내요, 우리가 내가 뭐죠? 최소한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여기서 강의를 한다고 해봐요. 그럼 이러면 어떻게 되죠? 나는 매일 여기를 출근해야 되니까 이곳이 하나예요. 부동산 토마토 TV가 뭐가 될 수 있다? 이것은 내 생활의 근거가 될 수 있으니까 이것이 주소지가 될 수 있고, 제가 또 학원을 운영하니까요. 또 학원 가가지고요, 내가 또 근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또 그곳이 또 생활의 근거가 되는 것이고, 또 귀가하면 또 집에 가서 자야 되죠. 그럼 또 그곳이 또 생활의 근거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 민법상에 있어서 주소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되어 있다? 법조문에 두 곳 이상 둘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우리 민법에 있어서 주소라고 하는 것은 복수주의, 여러 곳을 둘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민법에서 주소라고 하는데, 여기요 전입신고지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민법에서는 주소지로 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A라고 하는 지역에다가 전입신고는 되어 있지만 실제로 거주하는 곳은 B다 이 말이죠. 그러면 민법상에 있어서 생활의 근거가 되는 곳은 어디냐? B다 이 말이죠. 그럼 B를 뭐라 한다? 주소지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곳에 전입신고지가 돼 있어서 그쪽으로 등기 우편물을 보냈는데 실제로 거기는 아무도 뭐죠? 거주하지 않고 B 지역에서 모든 가족들이 거주하더라 이 말이죠. 그런데 편지가 등기 우편으로 발송됐는데 어떤 이유인지 편지가 반송이 되지 않았다 이 말이죠. 원래 우리가요, 등기나 내용증명이 반송이 되지 않으면 도달로 보지만 이러한 경우는 도달로 보지 아니한다 이 말이죠. 왜? 민법상의 주소지가 아니다 이 말이죠. 그것은 주민등록법상의 주소지일 뿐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편지가 반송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주소지로 보지 아니한다. 이게 중요한 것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항상 원칙적으로 무슨 주의라고 그랬죠? 도달주의라고 했죠. 그런데 도달주의인데 예외적으로 무슨 주의? 발신주의라고 그랬죠. 그래서 시험에 나올 때 어떻게 나온다? 다음 주에서 발신주의는 그 말의 뜻은 도달주의 예외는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예외, 우리가 시험 문제를 물어볼 때 다음 주에서 도달주의 예외가 아닌 것은, 그 말은 발신주의가 아닌 것은 이 말이죠. 그래서 발신주의는 이렇게요, 6개만 우리가 암기하면 되는 거예요. 6개. 알겠죠? 그중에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제한능력자고 무권대리 이 두 가지죠. 그래서 무권대리에서 상대방이 최고를 하죠. 본인한테 추인 여부에 대해서 최고했을 때 본인이 확답을 발하지 않으면, 발하지 않으면 이것을 발송, 발신주의죠.
여기요, 제한 능력자의 상대방 촉구, 촉구란 말이 뭐냐? 최고란 말이에요. 알겠죠? 최고에 대한 제한 능력자 측에서 확답을 뭐하자면 발하지 아니하면 추인한 것으로 본다. 이 말이죠. 이것도 발발 이렇게요. 사원총회 소집 통지라고 하는 것은 일주일 전까지 편지가 도달할 수 있도록 발송을 해야 돼요. 발송을 해야 돼요. 격지자가 있어서 청약. 청약이라고 하는 것은 도달이에요. 근데 승낙은요, 그것은 발신주의예요. 중요한 것은 대화자는 아니다. 대화자는 청약과 승낙이 모두 다 뭐다? 도달주의이기 때문에 대화자는 도달주의이지만 여기요, 격지자간에 있어서 청약에 대한 승낙이죠. 이것은 뭐다? 발신주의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의사표시 수령 능력이죠. 여러분 의사표시의 수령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수령 능력은 원칙적으로 우리가 편지를, 아까는 우리가 편지를 보내는 거죠. 편지를 보낼 때는 대부분은 도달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런데 수령이라는 것은 받는 사람이다. 상대방 입장에서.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죠? 이렇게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 의뢰한 사람한테 편지를 발송을 하죠. 그래서 2월 1일 자기 집을 1억 원에 사라고 청약을 발송을 했단 말이죠. 그럼 청약은 원칙적으로 도달주의니까요. 발송했다 해서 청약이 아니죠. 근데 이 편지가 2월 4일 날 을에게 도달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 도달할 때 이 을이요, 편지를 도달할 때 을이 제한 능력자예요. 제한 능력자라는 것은 미성년자일 수 있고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일 수 있다 이 말이죠. 이 사람이 지금 제한 능력자죠. 그럼 어떻게 한다? 이 을에게 편지가 뭘 했다? 도달했잖아요. 도달할 때 이 사람이 제한 능력자다 이 말이죠. 그랬을 때는 이 제한 능력자는 뭐다? 다른 말로 수령 무능력자다 이 말이죠. 그래서 수령 무능력자, 수령 무능력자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제한 능력자로서 편지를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갑이 제한 능력자, 즉 미성년자한테 편지를 보내죠. 그러면 갑은 을에게요, 내가 너가 편지를 받았다. 그래서 그 편지의 효력이 있다. 이것을 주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을의 법정 대리인요, 법정 대리인이 그 편지가 도달한 사실을 알았다 이 말이죠. 그러면 안 때부터 도달을 주장할 수는 있다 이런 말이죠. 한번 볼까요? 의사표시 상대방이 표시를 받을 때 제한능력자다. 그랬을 때는 그 의사표시로서 뭐 할 수 없다? 대항할 수 없다. 다른 말로 의사표시의 효력을 갑은 을에게 주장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제한 능력자가 도달을 할 수 있다? 주장할 수는 있다. 왜요? 이 수령 무능력자 제도는 누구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냐? 제한 능력자, 즉 제한 능력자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인데 제한 능력자가 언제나 불리한 건 아니죠. 때로는 제한 능력자에게 유리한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 제한 능력자가 스스로 내가 편지를 받았다고 주장할 수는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럼 또 한 가지요. 상대방의 법정 대리인이 도달 사실을 알았다. 법정 대리인이 도달 사실 알았다. 그러면 안 후부터 도달을 할 수 있다. 주장할 수 있다. 다른 말로 뭐 할 수 있다? 대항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시험은 사실 여기서 잘 나오죠. 자, 이제 공시송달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공시송달은 한마디가 딱 중요해. 한마디가 뭐다? 과실 없이라는 말. 딱 이 한마디만 알아야 돼요. 과실 없이 상대방이 어디서 사는지를 알지 못하거나, 알죠? 주소가 어딘지를 소재를 못하고 모르거나 상대방이 누구인지를 몰라. 갑이 을한테 편지를 보냈는데 을이 사망했어. 근데 상속인이 있는지 없는지 주소지가 어딘지 알 수가 없단 말이죠. 이런 경우는 뭐란다? 공시송달을 할 수 있고, 국내에서 공시송달은 몇 주간? 2주간. 외국에서 공시송달은 몇 개월? 2개월이 지나면 도달한 것으로 보는 것이죠. 이런 2주간과 2개월이라고 하는 기간은 단축시킬 수는 있다, 없다? 없다. 단축시킬 수는 없다. 이렇게 이것을 공시송달이라고 하는데, 공시송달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뭐다? 과실 없이. 이렇게 이 말이 아주 중요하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여기까지 여러분요 의사 표시해 가는 것이고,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 다음 챕터부터는 대리에 가는 것을 우리가 이제 한번 본다 이 말이죠. 자, 이제 대리를 보죠. 이 대리에서는 올해 이제 31회 시험에서는 대리에서 몇 문제가 나왔느냐? 기본적으로 세 문제가 나오고요. 또 한 문제는 과연 이거 한 문제도 이제 무권리자의 처분행위로 나왔죠. 그러니까 그 무권리자 처분행위에 있어서 추인은 무권대리행위 추인과 동일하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역시 대리에 관한 것과 같이 연관시켜서 본다 한다면 민법 총체에서 모두 10문제가 나오는데 31회 시험에서는 4문제가 거기에 출제됐다. 엄청난 문제의 어떤 비중을 가지고 있는 거죠. 40%니까요. 자, 그럼 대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런 것이죠. 대리는 원래요. 원래 이런 계약하면 어떻게 하죠? 갑이 을하고 원래 계약하면 어떻게 돼요? 갑은 을한테 등기를 주면서 동시에 뭘 받는 거죠? 뭐요? 대금을 받는 것이고요. 을은요, 갑한테 대금을 지급하면서 동시에 뭘 받는 거죠? 등기를 받는 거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약의 당사자는 원래 자신이 계약을 하게 되면 그 계약에 대한 효과를 본인에게 귀속하죠. 그러니까 갑이 계약을 했으니까 법률 효과도 갑에게 오는 게 원칙이란 말이죠. 그런데 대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 대리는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요. 갑이 이렇게 했죠. 갑. 이것을 본인이라고 얘기하고요. 여기 병이죠. 병을 상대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여기 을이 있죠. 을을 뭐란다? 대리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을하고 병하고 이렇게 했죠. 그럼 이러면 어떻게 돼요? 이 갑과 갑이 을한테 뭐를 준다? 대리권을 주죠. 대리권. 그래서 대리권을 줘가지고 을이 대리인으로서 병과 계약을 하죠. 계약. 이 계약을 뭐라고 한다? 이것을 대리행위다. 이렇게 해요. 대리행위. 그러면 이 갑은요, 이 대리행위 하면 원칙을 어떻게 하죠? 내가 계약했으면 나한테 법률효과가 와야죠. 내가 대금을 청구할 권리가 있고 내가 등기를 청구할 권리가 나한테 와야 되죠. 계약을 체결한 사람한테.
그런데요, 대리라고 하는 것은 대리인은 계약을 하죠. 이 계약은 법률행위죠. 대리인이 법률행위를 하죠. 그래서 대리인이 법률행위를 한다. 대리행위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 대리행위에 의한 효과, 그것을 대리효과라고 하죠. 그래서 계약을 했으면 원인이죠. 원인으로부터 결과인 법률 효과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대리 행위로 인한 법률 효과, 그것을 대리 효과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모든 대리 효과는 본인에게 미친다 이 말이죠. 본인에게. 알겠죠? 그러니까 이 대리에서 대리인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타인에게 법률 효과를 귀속시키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대리권을 뭐라 한다? 이것을 권한이다. 또는요, 지위다. 또는 자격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권리가 있고 권능이 있고 권한이 있고 권원이 있잖아요. 약간씩의 의미가 다 다르죠. 여기에서 권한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자기가 행위를 하죠. 행위를 하는데 자기 자신에게 법률 효과를 귀속시키기 위해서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고 타인에게 법률 효과를 귀속시키기 위해서 행위를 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뭐라 한다? 대리 효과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알겠죠? 뭐라고 한다? 대리 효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뭐라 한다? 대리행위 이렇게 얘기하죠. 한번 볼까요? 여기서 타인이라는 건 뭐죠? 이때 타인은 아직은 대리권을 주지 않았으니까 대리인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타인이라는 것은 뭐를 얘기한다? 여기서 을을 얘기하죠. 타인이 본인, 갑의 이름으로 법률 행위를 하거나 우리가 대리인이 법률행위를 하는 것을 이것은 나중에 이제 보겠지만 능동대리라고 얘기하고요. 의사표시를 수령한다. 이것을 수동대리다 이렇게 얘기하죠. 법률효과죠. 법률효과가 누구한테 간다? 본인에게. 그러니까요, 본인 갑이요. 을이 계약을 했는데 을이요, 모든 효과는 본인에게 생기게 하는 제도로서 법률행위의 행위자 누가 하죠? 대리인. 대리인이 뭐란다? 계약을 하죠. 그래서 이것을 계약을 뭐다? 법률행위죠. 법률행위로 인한 대리죠. 대리인이 법률. 그래서 대리행위라고 하죠. 그 효과의 귀속자, 모든 대리행위의 효과는 누구한테 간다? 본인에게. 그래서요, 행위하고 효과가 달라지죠. 원인과 결과가 달라지죠. 요건과 효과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계약을 하는 사람은 대리인인데 모든 효과는 누구한테 간다? 본인에게 간다. 이것을 우리는 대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리. 알겠죠? 이것을 대리다 이렇게. 자, 대리가 인정되는 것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대리는 법률 행위만 인정돼. 그 법률 행위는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재산상 법률행위, 또 하나는요, 가족법상의 법률행위였는데 우리가 신분상 가족법상의 법률행위는 대리가 적합하지 않죠. 우리가 뭐 혼인이라든가 이혼이라든가 입양이라든가 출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대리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족법상의 법률행위도 법률행위이지만 대리가 적용되지 않죠. 그러면 어디에요? 우리가 이제 재산상 법률행위, 재산상 법률행위에 대리가 허용이 된다 이 말이고요. 원칙적으로 준법률행위죠. 이런 준법률행위는 표현행위하고 사실행위 두 가지로 나뉘잖아요. 사실행위에는 대리가 허용되지 않고 우리가 표현행위에서 의사의 통지, 최고 거절이죠. 의체거, 관념의 통지, 통지, 승인, 승낙, 관통상을 입었다. 이렇게 암기하라고 그랬죠. 의사의 통지, 의사는 최고로 거절을 전한다. 의체거. 관념의 통지는 관통상을 입었다. 통지, 승인, 승낙. 여기에만 대리가 인정이 된다. 그래서 의사의 통지, 최고 거절이죠. 의체거, 의체거. 그 다음에 관념의 통지는요. 관통상을 입었다. 이렇게 암기하라고 그랬죠. 여기에는 대리가 적용되지만 사실행위, 순수 사실행위, 혼합 사실행위는 대리가 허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순수 사실행위 뭐죠? 순수 사실행위는 매, 주, 가, 발명, 매주, 매주. 그래서 여러분 기억나나요? 매주가 발명, 가장 순수한 게 청국장이다. 이렇게 연상적으로 암기하라고 그랬죠? 이걸 사실행위라고 그래요. 혼합이죠. 혼합. 사무관리. 그 다음에 부부의 도움과 사부, 그 다음에 무주물 선정, 그 다음에 물건인도, 사부 선물, 사부한테 선물할 때는 이것저것 혼합해서 선물한다. 사부 선물 이렇게 얘기했죠? 이러한 사실행위의 경우는 대리가 인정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요, 시험에 나올 때 이제 여기 불법행위 부당이득, 특히 불법행위 대리가 허용될 수가 없죠. 알겠죠? 그래서 시험에 나올 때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박스 문제에서 다음 중에서 대리가 허용되는 것을 찾으시오. 허용되지 않는 것을 찾으시오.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대리가 인정되는 것은 법률 행위에 있어서만 인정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준법률행위 중에서 의사의 통지 최고 거절, 관념의 통지, 통지, 승인, 승낙의 경우에도 대리가 허용된다. 이 말이 중요하다. 아시겠죠? 자, 3번 사자라고 되어 있나요? 우리가 이제 사자는 이런 것이죠. 먼저 여러분요, 우리가 이제 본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본인이 의사와 표시를 결정을 하는 거죠. 본인이요. 그래서 본인이 의사와 표시를 결정을 해서 여기 이제 사자한테 그 결정을 전달 좀 하고 올래, 또는요 그대로 표시하고 올래, 이렇게요. 그러면 이 사자가 전달하라고 해서 누구한테? A한테 전달하고 오라고 했더니 사자가 누구한테요? B한테 전달하고 왔다 이 말이죠. B한테. 잘못 전달했죠? 이것을 우리는 부도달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해요. 대표적인 게 뭐죠? 우체국 아저씨죠? 그 우체국 집배원이죠? 그 이 우체국 아저씨가요, 편지를 잘못 전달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상대방한테 편지가 도달한 것이 아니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부도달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그럼 여기서 보면요. 의사표시를 본인이 결정해서 그대로 표시하고 그래서 표시 뭐냐? 갑이 그러는데 너한테 1억 원에 자기 집 살 건가 한번 물어보고 오라 하던데 이렇게. 그럼 표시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가가지고 이 사람 표시를 잘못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것을 뭐란다? 표시상의 이것을 착오의 문제다. 이렇게 착오의 문제 이렇게 표시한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의사표시를 누가 결정한다? 본인이 결정하기 때문에 이 의사표시의 하자도 누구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본인이 의사표시를 결정해야 되니까 본인은 뭐가 있어야 돼? 행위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자는요, 본인이 결정한 것을 그대로 갖다 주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자는 행위 능력이 있을 필요는 없고, 왜? 자기가 뭘 판단하는 게 아니잖아요. 말한 것 그대로 전달하는 거잖아요. 그럼 편지 써놓은 거 그대로 갖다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만 있으면 된다? 사자는 의사 능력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번 볼까요? 본인이 결정했죠? 본인이 결정한 의사를 표시한다. 표시기관이죠. 표시기관. 전달한다. 전달기관으로서의 사자. 표시기관으로서의 사자. 한마디로 말하면 사자는 심부름하는 것이다. 이런 뜻이죠. 아시겠죠? 표시기관의 사자가 잘못 표시하면 뭐가 된다? 착오가 되는 것이고, 전달을 잘못 전달했다? 그럼 뭐가 된다? 부도달의 문제가 된다. 항상 이것을 바꾼단 말이죠. 그럼 여러분, 전달을 잘못했으니까 부도달이고, 표시를 잘못했으니까 표시상의 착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아시겠죠? 이것을 여러분이 알고, 우리가 대리인은 행위 능력이 있을 필요는 없지만 의사 능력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자의 경우는 의사 능력이 있을 필요가 의사 능력이 있을 필요, 즉 의사 능력조차도 요구하지 않는다. 뭐가 있으면 된다? 행위 능력도 필요 없고 의사 능력도 필요 없다. 사자는. 그런데 우리가 대리는 의사 능력은 필요하고 행위 능력은 필요가 없다. 그런데 사자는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의사 능력조차도 필요 없다. 의사 능력조차도 필요 없다. 이것을 사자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대리권이라고 나와 있죠. 이건 우리 이제 대리권은 누구하고 누가 대리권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이제 갑이 있고 여기 병이 있죠. 병을 상대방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갑을 뭐란다? 본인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본인이 을한테 대리권을 주죠. 대리권을 이렇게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대리권을 주면 이 사람이 이제서야 대리인이 되죠. 그래서 대리인이 병하고 계약을 하죠. 계약. 이 계약을 뭐라고 한다? 이것을 대리행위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이런 대리행위로 인한 뭐가 있다? 효과가 있죠. 그것을 뭐라고 표현한다? 대리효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모든 대리효과는 누구에게 미친다?
본인에게 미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지금부터 우리가 뭘 보는 것이냐? 여기서 대리권 관계를 보는 거예요. 대리권 관계. 대리권 관계를 우리가 지금부터 보는 거예요. 이때 대리권은 본인하고 대리인 간의 관계를 대리권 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제가 대리권의 의의라고 되어 있죠? 대리권이란 게 뭐다? 대리권은 타인이 본인의 이름으로 법률 행위를 하거나 또는 수령해가죠. 아까 얘기했죠? 능동대리, 수동대리, 법률 효과를 누구한테? 법률 효과를 누구에게? 본인에게, 본인에게, 본인에게 생기게 할 수 있는 법률상의 지위로서 그것을 뭐란다? 권한이다. 이렇게. 그래서 권한이라는 것은 내 자신을 위해서 계약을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한테? 제3자, 다른 사람에게 법률 효과를 다른 사람에게 귀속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권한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대리권은 대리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타인, 즉 본인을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권한이다, 지위다, 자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우리가요 대리권의 존재죠. 즉 대리권이 있느냐 없느냐. 이 대리권의 존재 여부는 누가 주장한다? 상대방이 입증을 해야 된다. 그래서 대리